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오늘 바로 앞에 본문에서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물으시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세례요한이라고 한다고 그랬고, 세례요한이 이미 죽었는데 무슨 환생한 것처럼 그렇게 여기는 거죠. 그 다음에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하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앞에 고백에 뭐가 나왔어요? 바로 어 우리가 읽지 못했습니다만 바로 앞에 말씀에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너는 나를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나님의 그리스도신이다. 그리스도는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결국에 구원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깊은 뜻을 통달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고린도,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하반절 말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가장 깊은 뜻을 알게 되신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속사정을 예수님에게 가감없이 그 마음을 다 보이시는 분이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말씀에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다 알려주신다는 것이죠. 구약의 위대한 선지자 모세도 엘리야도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부분적으로 알았죠. 세례 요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크다고 했던 세례 요한, 그러나 그 세례 요한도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온전히 알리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읽지는 않았지만 고백을 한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킨 사람이었고 성실했던 어부였고 어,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죠. 그러나 어, 그의 내면에는 언제나 죄성이 살아있고 인간적 본성이 사실 주님의 제자로 있을 때도 계속해서 그 어, 어떤 혈기가 있던 사람이었죠. 베드로가 지난 삼 년간 경험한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답이 뭐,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자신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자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이에요.
엘리야도 다 모르고 세례 요한도 다 모르지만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신 분이시고 어떠한 분이신지를 베드로가 깨닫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의 권세에 때로는 너무나도 자주 넘어집니다. 갈 길을 잃고 방황하죠. 받은 은혜를 다 잊습니다. 어, 삶의 목적을 상실한 채 목적 잃은 양과 같이 배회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눈과 마음과 생각이 예수님을 향하기를 늘 기다리시는 사랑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결국에는 고난을 받고 결국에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결국에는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그 부활 체험 능력을 너희가 체험하게 할 것이다. 어, 사랑하다 보면 오해도 당하고 억울할 때도 있고 모욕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하고 사랑하면, 끝까지 따르면 하나님께서 어, 귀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인내하며 살아가야 되는 인생인지 알지만 우리가 끝까지 완주하고 승리하는 길은 너무나도 어려운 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개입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의 속도에 개입하여 주시고 내 인생의 문제에 지금 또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해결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하오니 더욱더 놀라운 마음으로 또한 놀라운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또 사랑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끝까지 주의 말씀을 잊지 않고 정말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